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요, 윈도우10 usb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인터넷 창 열으셔서 구글 들어가시면 되시고요. 구글에서 윈도우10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시고요. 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, 두 번째 있는데, 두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보시면 지금 업데이트가 있고 지금 도구 다운로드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윈도우 10이 구형 버전이었는데 좀 요번 연도 5월달에 이제 출시된 거로 바꿨어요. 화면이 좀 약간 틀려졌죠? 네. 지금 업데이트는 이제 윈도우 10인데 빌드 번호가 낮으신 분들 사용하시면 되시고, 지금 도구 다운로드 하시면 다른 PC에 설치하실 수 있는 거예요. 나오시면 실행 눌러주시면 됩니다. 실행 눌러주시면 되시고요. 이렇게 지금 몇 가지 항목을 준비하는 중 이런 메시지가 뜰 거예요. 이제 만들려면 준비를 해야겠죠, 당연히. 예, 준비하는 거고요. 저희가 준비하는 게 아니고 컴퓨터가 준비하는 거니까 저희는 가만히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. 여유 있게. 요 이제 뒤에 이제 홈페이지는 필요가 없어졌죠. 이렇게. 얘 이제 컴퓨터가 준비를 하는데 저희도 뭐 하나 준비를 해야겠죠. 바로 USB가 필요하겠죠. 저도 따라서 컴퓨터가 준비하니까 저도 따라서 USB를 하나 준비해서 꼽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PC가 바닥에 있어 가지고 좀 지금 꽂고 왔고요. 보시면 지금 PC 업그레이드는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지금 보시면 요거 근데 구형 버전이기 때문에 바꿔줄게요. 메모리는 8기가가 필요하고요. 최소 8기가가 필요하고요. 보시면 여기 만들기 다음 버튼 눌러줄게요. 뭐 한국어 윈도우10 64비트 돼 있는데 뭐 굳이 32비트 사용하시는 분은 여기 보시면 32비트가 있어요. 근데 모드로 해주시게 되면 32비트, 64비트 두 개가 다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모두 하셔도 되시고 64비트만 전 필요하니까 64비트 할게요. 그 다음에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. ISO 파일 만들기 여기 있고 USB 플래시 드라이브가 있는데, 요즘에는 이 ISO 파일은 요즘 PC에는 거의 되질 않고요. 요거로 USB 요거로 만들게 되시면 UEFI 파일 요즘에 나온 PC에 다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. 요거로 해서 안 되시는 분들은 요 밑에 거로 하시면 되시는데, 요건 구형 컴퓨터들 ISO 파일은 최근 구매하신 지 2년 이상 되셨다 그러시면 요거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. 요즘 PC다 그러시면 요거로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. 다음 버튼 눌러줄게요. 이 드라이브 지금 꽂혀져 있으니까 제가 USB 꽂아 놓은 거거든요. 요거는 이제 구형 윈도우 10이에요. 제가 예전에 쓰던 거. 필요가 없으니까 다음 버튼 눌러주고요. 요게 이제 진행이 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. 한 길게는 PC 성능에 따라 다 틀린데, 인터넷 속도 요거 속도에 따라서 다 틀린데, 시간이 오래 기다리시는 분은 1시간도 걸리신다는 분이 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예전에는 만들어 봤는데 만든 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몇 분이 걸릴지 모르겠어요. 이게 진행이 될 거예요. 쭉쭉쭉 진행이 되는데, 요거 한번 만들어 놓으시면 제 PC, 뭐 내 PC라든지 친구 PC, 뭐 주변에 지인들 PC 포맷 해줄 때 뭐 USB CD 하나만 있으면 다 설치가 가능하겠죠. 굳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굳이 돈 주고 안 사셔도 이렇게 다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시면 되시는데, 중요한 건 이제 정품 인증을 해야 된다는 게 이제 문제긴 한데, 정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뭐 구글 검색창에 윈도우10 정품 인증 치시면 패치 파일이 많이 나와 있어요. 많이 나와 있는데 받으셔가지고 설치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러면 정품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네, 패치해서 쓰시면 지금 2%가 지금 진행이 됐는데 이게 제 PC도 한 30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. 보시면 성능은 뭐 나쁜 PC는 아니에요. 제 거는 보시면 메모리 8기가에다가 i7이고요. i5고요. 이거랑 만든 거랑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저도 SSD 달려있긴 한데 SSD랑 이거 만드는 거랑 크게 USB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크게 지장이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기다려야지 되는데 할 게 없지 않습니까? 지금 저는 <laughs> 조금 기다려보고 다시 돌아올게요. 여러분들도 만드시려고 그러시면 저처럼 이렇게 똑같이 해놓고 기다리시면 되시고 스마트폰 게임하고 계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. 아, 예, 지금 다시 돌아왔고요. 지금 보니까 이제 USB 플래시 드라이브가 준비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되는데 마침 눌러주시면 되세요. 마침 눌러주시면 되시는데, 예, 끝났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예. 윈도우 파일이 잘 만들어졌죠? 뺐다 꼽아 볼게요. 뺐다 꼽았는데, 보시면 이제 윈도우 그 모양 나오죠. 예. 클릭하게 되면 한번 기다려 볼게요. 클릭을 했는데 뭐 윈도우10 설치 뭐 이래갖고 나오죠? 정상 작동되는 것 같아요. 제 거는 지금 최신 윈도우가 깔려져 있으니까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USB CD 가지고 설치하시거나 주변 사람 도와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